언어 연수를 마치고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저는 이제 방황의 시간을 겪게 됩니다. 이미 졸업을 했고 제 친구들은 보건계열이다 보니까 다 취업을 바로 해서 이미 3년 차가 된 친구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비교도 많이 되고 실상 저는 대학교 때 배운 게 치위생밖에 없는데 이제 치위생을 안 하려고 하니까 그러면 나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상황과 내가 다를 바가 없네 라는 생각에 갖게 되었고 나는 지금부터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나의 미래를 준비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중국어가 좋았고 중국 문화가 좋았고 해외에서 사는 것과 해외를 경험하는 것에 관심이 많다 보니 아, 그러면 한국과 중국을 계속해서 이동할 수 있고 외국인을 계속 만날 수 있으며 내가 중국어를 쓸 수 있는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중국 회사를 다니면 됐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저에게 인식되지 못해서 나는 중국에 있는 항공사에서 근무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아, 그러면 나는 중국 항공사에 가기 위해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될까라는 생각으로 전환이 이뤄지거든요. 저는 중국 사람들이랑 지내보긴 했지만 일을 해본 경험이 없었어요. 그래서 한국에 돌아와서는 아, 내가 중국 사람과 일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들 좋아하시는 브랜드죠. 하이디라오라는 훠궈 브랜드에 가서 대부분 직원이 중국인이에요. 그곳에서 일하면서 아, 중국인과 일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라는 이제 경험을 좀 쌓게 됩니다. 놀랍게도 1년이 넘게, 그러니까 지금은 그때로부터 한 5년이 지났죠. 5년 내내 공채가 나오지 않았어요. 사실 제가 중국에 갔을 때부터 이미 사드가 시작이 됐었고 딱히 그 항공사에서 한국인을 더 채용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지 공채가 지금까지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 훨씬 전부터 없었고 코로나 이후에는 이미 있던 한국인 직원들도 해고를 당하는 시점이어서 아마 지금까지 채용이 없지 않나 싶어요. 그 훠궈집 알바를 그만두고 나서는 제가 공연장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 제가 피아노를 했던 만큼 저는 클래식에 호감을 가지고 있었고 또 서비스업이 스스로 잘 맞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클래식 전용 공연장에서 house attendant를 하면서 조금 품질 높은 서비스가 전달되고 또 사람들이 반응을 하는 것을 좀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때 이 경험의 공통점이 별로 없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도 많지만 경험마다 주는 교훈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저도 각 경험이 주는 교훈들을 연결해서 저에게 유익이 되는 무언가 결론을 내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저는 27살이 되어버렸고 졸업한 지 이미 3, 4년이 된 상황이었어요. 특별하게 잘하는 것도 없었고 직무나 산업에 대한 이해도 어쨌든 인문계 혹은 사회과학 계열을 졸업한 친구들보다는 현저하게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이 취준을 마치고 무언가 결단을 내려야겠다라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그때 저에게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주요하게 작용했던 건 두 가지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중국에 있는 치과의 교육실장으로 근무하는 것이었어요. 중국어로 치과에 근무하시는 분들을 교육하고 경영을 인도하는 그런 포지션이 하나 있었고요. 두 번째로는 베트남에서 취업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 가는 거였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에 지원을 하게 되고 두 가지를 붙었을 때 내가 어떤 것을 더 좋아하는지 또 어떤 게 나에게 더 큰 기회가 주어질지를 생각하다가 이제 중국 시장은 경험해봤고 중국어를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베트남은 내가 경험해보지도 않았고 베트남어를 모르니까 어차피 나는 어딜 나가든 해외를 좋아하니 이번엔 베트남 시장을 공략해 봐야겠다 라는 생각에 이제 베트남을 갈 수 있는 프로그램에 신청을 하고 붙게 되어서 베트남에 갈 준비를 시작하게 됩니다. 연결고리가 잘 맞진 않지만 제가 그 1년의 취준 기간을 겪으면서 교육 그리고 서비스업 뭐 이런 것들을 지나와서 결론적으로는 항공업과 관광업에 관심이 생겼어요. 항공사에서 항공 영업을 하거나 여행사에서 상품 기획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당시에 베트남 여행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네, 베트남 시장을 먼저 경험하고 그것들을 한국에 가져와서 이 분야에서 뛰어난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베트남에서 경험을 쌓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정말 놀랍게도 코로나가 터집니다. 사실 제가 준비했던 프로그램은 굉장히 좋은 곳에서 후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유수한 은행 증권과 유명 외국어 대학교 코트라에서 전액을 지원해줘서 언어를 배우고 비즈니스와 관련된 공부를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는데요. 원래는 한국에서 한두 달 정도 공부하다가 바로 베트남에 가서 현지에서 언어를 배우고 또 바로 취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지만 결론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비자를 받지 못해서 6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한국에 머물러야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됐습니다. 진짜 베트남을 갈 수 있을 줄 알고 열심히 준비했어요. 베트남어 진짜 열심히 공부했는데 취준 기간이 저에게도 졸업하고 벌써 이미 4년이 되어버린 거예요. 근데 도무지 코로나가 끝날 기미는 보이지 않았고 그 당시 저도 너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제 상황과 주변과 비교하면서 여전히 취준생인 나, 그리고 눈치 보이죠, 집에서. 그러다 보니 이제는 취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취준을 본격적으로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